아가씨, 이거 900만 원이요. 어제 놓고 남은 거 가져왔으니까 마저 넣어줘. 곰팡이 쓸까 봐 아주 겁나 죽겠네.
고객님, 잠깐만요. 지금 이거 입금하시면 큰일 나요.
아니 왜? 내 돈 내가 놓는데 뭐가 큰일이야? 냄새 나서 그래? 시장 바닥에서 콩나물 팔아 모은 돈이라 좀 눅눅해서 그런다 왜?
냄새가 문제가 아니에요. 고객님처럼 어제 900, 오늘 900 이렇게 나눠서 넣으시면요. 국세청 AI가 자금 세탁하는 줄 알고 바로 잡아가거든요. 이거 잘못하면 가산세 20%에 세무조사까지 나와요.
뭐? 뭐라고? 내 땀 흘린 돈이 범죄 자금이라고. 시장통 이 여사님을 울린 공포의 쪼개기 입금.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시니어 핫라인입니다.
평생 땀 흘려 모은 현금, 혹시 장롱 서랍 깊숙한 곳에 넣어두고 계신가요? 최근에 말이죠. 이 돈을 은행에 넣으려다가 세금 폭탄 맞을 수 있다는 얘기가 돌면서 불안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네, 맞아요. 특히 예전에 현금 거래가 익숙했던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걱정이 정말 크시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문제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국세청 감시망이 대체 얼마나 촘촘해졌길래, 아니, 내 돈 내가 넣는 것까지 겁을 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이 정말 위험한지, 또 어떻게 하면 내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지 그 해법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근데 첫 사례부터가 정말 너무 현실적이라서 제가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60대 식당 사장님이 평생 모은 현금 5천만 원을 은행에 넣으려고 갔는데 창구 직원이 사장님 이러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하면서 막 뜯어 말렸다는 거예요.
음,
아니, 솔직히 이 상황만 보면 좀 화나지 않아요? 내가 뭐 훔친 돈도 아니고 내 돈을 내 통장에 넣겠다는데 은행이 왜 막는 건지 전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당사자 입장에서는 정말 속 터지고 황당한 일일 겁니다. 그런데 이걸 좀 냉정하게 들여다보면요. 그 은행 직원이 어쩌면 사장님을 수천만 원짜리 세금 폭탄에서 구해준 은인일 수도 있습니다.
은인이요? 아니, 왜요?
이 모든 상황의 중심에는요. 국세청이 운영하는 아주 강력한 인공지능 시스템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소득지출분석시스템, 약자로는 PCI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아, PCI 시스템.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정확히 그게 뭔가요? 그냥 뭐 큰 돈 들어오면 알려주는 그런 건가요?
아니요. 그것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어떻게 보면 좀 무서운 시스템입니다.
이건 특정 거래 한 건만 딱 보는 게 아니에요. 지난 몇 년간 국세청에 신고하신 소득, 즉 인컴, 총액이랑요.
네.
그동안 늘어난 재산, 그러니까 property요. 예를 들어 부동산, 자동차, 주식 같은 것들.
아, 재산 증가네요.
그리고 신용카드로 쓴 돈이나 현금영수증으로 파악된 소비, consumption, 내역. 이 세 가지 전체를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 넣고 비교 분석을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경제생활 전체를 파노라마처럼 쫙 들여다보는 거죠.
와, 그러니까 제 모든 금융활동 기록을 그냥 다 맞춰본다는 거네요. 어쩐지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밥은 하루에 한 공기만 먹었다고 신고했는데 실제로는 10공기 먹은 사람 힘을 내고 있다.
네.
그럼 몸에 분명 다른 에너지원이 있다고 보는 거랑 같은 원리다. 와.
정확히 그 비유가 핵심입니다. PCI 시스템은 부동산 등기 자료, 신용카드 내역, 자동차 등록 정보는 뭐 기본이고요. 심지어 해외 출입국 기록까지 다 끌어와서 분석을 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신고된 소득, 즉 공식적인 밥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큰 현금이 통장에 짠 하고 나타나면요.
네.
AI가 바로 어? 이건 신고되지 않은 소득, 즉 몰래 먹은 밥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판단하고 즉각 위험 경보를 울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5천만 원 입금 한 건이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이 내 소득 이야기랑 앞뒤가 안 맞는다는 게 문제의 본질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그렇게 두려워하는지 또 어떻게든 이걸 피해보려고 여러 방법을 쓰는지 이해가 가기 시작하네요. 제일 널리 알려진 속설이 하루에 1,000만 원만 안 넘기면 괜찮다 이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다들 막 990만 원씩 쪼개서 입금하려는 거고요.
그게 바로 가장 위험하고 또 가장 흔한 착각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제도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이해하셔야 혼란이 없으세요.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고액 현금 거래 보고 CTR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말씀하신 것처럼 하루에 한 은행에서 1,000만 원 이상 현금을 거래하면 그 사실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되는 제도예요.
아, 자동으로.
네, 이건 일종의 기계적인 절차라서 나중에 돈의 출처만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으면 그 자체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아, 그건 그냥 자동 보고 시스템일 뿐이다. 그럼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두 번째, 바로 의심거래보고 STR입니다.
STR이요?
네, 이건 금액의 크기랑은 상관이 없어요. 100만 원이든 500만 원이든 거래 패턴이 뭔가 비정상적이고 의심스러울 때 은행 직원이 주관적인 판단을 내려서 이 거래 좀 이상한데요 하고 별도로 보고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국세청 AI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이 바로 이 STR로 보고된 거래들입니다.
잠깐만요. 쪼개기 입금이요. 저는 그게 오히려 1,000만 원이라는 기준을 안 넘으려고 조심하는 행동이니까 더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왜 더 위험한 의심스러운 패턴이 되는 거죠?
바로 그 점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함정에 빠지십니다. 자료에 나온 60대 박 여사님 사례를 한번 보시죠.
네.
3천만 원을 입금해야 하는데 1,000만 원 기준이 겁나니까 월요일에 900만 원, 화요일에 900만 원, 수요일에 또 900만 원. 이렇게 사흘에 걸쳐 나눠서 넣으신 거예요.
그렇죠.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본인은 굉장히 현명하게 대처했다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은행 AI는 그걸 보고 이렇게 판단해요. 아, 이 사람은 1,000만 원 보고 기준을 회피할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금액을 쪼개고 있구나.
와,
이렇게 기준 금액을 피하려고 반복적으로 거래하는 패턴을 금융용어로 구조화 거래라고 부릅니다. 이건 자금 세탁이나 탈세의 가장 전형적인 수법 중 하나로 분류되거든요.
세상에.
그러니까 오히려 저를 좀 유심히 조사해 주세요 하고 빨간 깃발을 막 흔드는 것과 똑같은 행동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똑똑한 잔꾀가 오히려 화를 부르는 거였군요. 그럼 이런 생각들 들어요. 내 통장이 위험하면 아내나 다 큰 자녀 통장으로 좀 나눠서 넣으면 되지 않을까? 내 통장에 900만 원, 아들 통장에 900만 원, 아내 통장에 200만 원. 이렇게 분산하면 감시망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건 방금 말씀드린 쪼개기보다 훨씬 훨씬 더 위험한 행동입니다.
더 위험하다고요?
네, 세금 문제를 넘어서 차명거래라는 명백한 범죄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금융실명법 위반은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중범죄예요.
징역이요? 아니, 세금 문제가 아니라 형사처벌이라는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더 무서운 건 국세청 PCIS 시스템은 이미 가족 관계를 다 파악하고 있어서 가족 간의 계좌 이동까지 하나로 묶어서 분석한다는 점입니다.
아,
AI 눈에는 아내 통장, 자녀 통장으로 흩어진 돈이 결국 가장인 당신의 돈으로 다 보입니다. 세금 몇 푼 피하려다가 사랑하는 가족을 순식간에 범죄 공모자로 만드는 최악의 수가 될 수 있어요.
듣다 보니 정말 사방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하게 느껴지네요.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는 더 억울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IMF 외환위기 때 장롱 속에 있던 금까지 다 내놓으면서 나라 구하고 정말 새벽 별 보면서 잠 못 자고 일했던 우리 산업전사 세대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때는 다 현금으로 거래했고 그렇게 정직하게 땀 흘려본 돈인데 이제 와서 마치 탈세범 취급을 받는 것 같아서 정말 속상하고 서러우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꼼수가 아니라 정공법이 필요합니다. 국세청 AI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확실한 증거를 만드는 기술이죠.
오, 정공법이요?
네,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요? 그거라면 저도 기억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 단계는 뭔가요?
첫 번째 단계는 출처 증빙 챙기기입니다.
은행에 가시기 전에 이 돈이 어디서 왔는지 보여주는 서류를 단 한 장이라도 좋으니 챙기시는 거예요.
서류요?
네. 이게 뭐 거창한 서류일 필요는 없어요. 오래전에 부동산 판 돈이라면 빛바랜 매매 계약서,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모은 돈이라면 낡은 장부 사본이라도 괜찮습니다. 심지어 계모임에서 받은 곗돈이라면 계주랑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캡처한 것도 훌륭한 증거가 됩니다. 이 종이 한 장이 나중에 수천만 원짜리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뭐라도 근거 자료를 챙긴다. 근데 막상 창구에 가서 직원한테 이 돈 출처를 설명하려면 괜히 내가 죄 지은 사람처럼 변명하는 것 같고 좀 껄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가 솔직하게 말하고 기록 남기기입니다.
아, 기록을 남겨라.
네, 숨기거나 머뭇거리지 마시고 창고 직원에게 당당하게 밝히세요. 이거 제가 30년간 식당 운영해서 번 돈입니다. 자녀 결혼 축의금으로 들어온 돈 모아둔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뭔데요?
그냥 말로만 끝내지 마시고 이 내용을 통장 저교란에 꼭 좀 기재해 주세요 라고 요청하시는 겁니다.
저교란이요? 통장에 거래 내역 찍힐 때 옆에 작게 메모처럼 남는 그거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네, 그게 바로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통장 저교란에 남는 기록은요, 개인적인 메모가 아니라 은행 전산망에 영구적으로 보관되는 공식적인 기록이거든요.
와,
나중에 혹시라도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왔을 때 수년 전 입금 당시에 은행 창구에서 정식으로 출처를 밝혔다는 가장 강력하고 객관적인 알리바이가 되는 거죠.
와, 저교란의 힘이 그렇게 강력할 줄은 몰랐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뭔가요? 스마트폰이랑 관련이 있던데요?
네, 세 번째 단계는 스마트폰을 나의 무기로 쓰기입니다. 예전에는 정식 영수증 없는 현금 거래가 정말 많았잖아요.
많았죠.
예를 들어 집 인테리어 공사를 했는데 업체 사장님이 현금으로 주시면 10% 깎아드릴게요. 이래서 현금으로 줬다고 해보죠.
네.
스마트폰으로 즉시 찍어두세요.
아, 사진으로?
네, 종이 영수증은 시간이 지나면 잉크가 날아가서 백지가 될 수도 있지만 스마트폰 사진은 10년, 20년이 지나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정말 실용적인 방법들이네요. 결국 핵심은 어설프게 피하려고 꼼수 부리지 말고 처음부터 투명하게 기록을 남겨서 당당하게 증명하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세금 문제 외에도 우리 시니어 세대나 자녀에게 목돈 줄 때 알아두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추가 정보들도 있더라고요.
네, 이건 정말 놓치면 손해인 꿀팁들입니다. 먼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은행에서 당연히 누려야 할 혜택부터 짚어볼게요.
네네.
첫째, 대부분의 시중은행 ATM 이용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근데 이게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창구에 가셔서 저 65세 넘었는데 수수료 면제 등록 좀 해주세요 라고 직접 요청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신청해야 되는 거구나.
네. 그리고 요즘 부모님들께 오는 스미싱 문자나 보이스피싱 전화 보면 정말 교묘하고 악랄하던데 이걸 막아주는 안전장치도 있다고요.
맞아요. 정말 걱정이에요.
네, 이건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바로 지연이체 서비스입니다.
지연이체 서비스요?
이걸 신청해두면 내가 누구에게 돈을 보내도 바로 송금되는 게 아니라 최소 뒤에 입금돼요.
3시간,
만약 사기꾼에게 속아서 돈을 보냈더라도 안에만 정신 차리고 은행에 전화해서 송금 취소해주세요라고 외치면 내 소중한 돈을 100% 되찾을 수 있습니다.
3시간.
와, 이건 정말 필수네요.
네, 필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소득세를 면제해주는 비과세 종합저축도 있어요. 1인당 5천만 원 한도까지는 예금 이자에 대한 세금을 한 푼도 안 떼니까요. 아직 한도가 남아있다면 무조건 활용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자녀에게 합법적으로 증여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도 아주 솔깃하던데요. 요즘 젊은이들 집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
네, 이건 2026년 현재 아주 파격적인 혜택입니다. 자녀가 결혼을 하거나 출산을 하면 기존 증여세 공제 한도인 5천만 원에 더해서 1억 원을 추가로 공제해줘요.
1억 원을 추가로요.
네, 그러니까 부모 1인당 최대 1억 5천만 원까지는 세금 한 푼 없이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1인당 1억 5천만 원. 그럼 아버지 1억 5천, 어머니 1억 5천 이렇게 해서 한 아이에게 3억 원까지 가능한 건가요?
네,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와, 만약 결혼이라면 양가 합치면 최대 6억 원까지. 와, 이건 정말 큰 돈인데요.
그렇죠. 지방에서는 아파트 한 채 값이고 수도권에서도 전세금 마련에 결정적인 도움이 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뭘까요?
세금이 0원이라고 해서 그냥 계좌이체만 하고 끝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반드시 기한 내에 세무서에 증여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아, 신고를 꼭 해야 한다.
당신의 자녀가 그 돈으로 집을 살 때 국세청이 아, 이건 부모님께 합법적으로 증여받은 깨끗한 돈이구나 하고 인정해 주는 겁니다. 이 절차를 빼먹으면 나중에 훨씬 더 큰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결국 국세청 시스템을 막연히 두려워하고 피하려고 할 게 아니라 그 시스템이 뭘 원하는지 이해하고 투명하게 준비해서 당당하게 소명하는 게 정답이군요.
맞습니다.
쪼개기 입금 같은 어설픈 꼼수보다는 정직함과 기록이 내 자산을 지키는 최고의 방패라는 점 오늘 확실히 배우게 됐습니다.
네. 국세청의 AI 시스템 도입은 금융거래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과거처럼 단편적인 거래 한두 건을 숨기는 게 의미가 없어졌어요. 이제는 당신의 수십 년에 걸친 경제활동이라는 그 거대한 이야기 전체의 앞뒤가 맞는지를 보는, 즉 일관성을 보는 시대로 접어든 겁니다.
이 분석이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국세청의 AI는 과거 기록을 분석하는 걸 넘어서 이제는 미래의 탈세 가능성까지 예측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언젠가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아주 사소한 금융 습관 하나하나가 알고리즘에 의해 잠재적 탈세 위험 점수로 평가받고 관리되는 날이 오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문제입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마음 편안한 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의 오늘이 어제보다 더 행복하시기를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좋은 제도를 몰라서 혜택을 못 받고 계신 이웃이나 친구분은 없으신가요? 오늘 들으신 이야기 하나를 나눠주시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시니어 핫라인입니다.